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는다. 시간의 흐름마저 멈춘 듯한 침묵. 당신은 그 침묵을 깨기 위해, 이 지독한 긴장감을 끝내기 위해 가장 쉬운 길을 택한다. 입술이 멋대로 움직인다. 미안해. 세 글자가 허공을 가르며 그녀의 귀에 꽂힌다. 당신은 안도의 한숨을 내쉴 준비를 한다. 끝났다고. 이제 모든 것이 괜찮아질 것이라고. 하지만 당신은 틀렸다. 이것은 끝이 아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서막이다. 그녀의 얼굴을 보라. 안도나 용서가 아닌 아주 미세하고 차가운 무언가가 스쳐 지나간다. 그것은 경멸의 씨앗이다. 당신은 방금 당신의 손으로 직접 그녀의 마음속 가장 깊고 어두운 곳에 그 씨앗을 심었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다. 생존 본능에 새겨진 권력 역학의 가장 원초적인 법칙이다. 당신이 미안하다고 말했을 때 그녀가 들은 것은 사과가 아니다. 그것은 나는 나 자신을 믿지 못한다는 선언이었다. 나는 나의 신념을 지킬 힘이 없다는 항복 문서였다. 나의 현실은 당신의 감정에 따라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나약함의 증거였다. 당신은 평화를 원했겠지만 당신이 얻은 것은 전쟁의 시작이다. 이제부터 그녀는 당신을 시험할 것이다. 당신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당신의 결정을 의심하고 당신의 권위를 조롱할 것이다. 당신은 이해하지 못한다. 왜 갑자기 그녀가 변했을까? 당신은 더 노력하고 더 맞춰주려 애쓴다. 더 자주 사과한다. 그러나 상황은 악화될 뿐이다. 당신이 쏟아붓는 노력은 구멍난 양동이의 물처럼 그녀의 존중이라는 밑빠진 도구로 사라져버린다. 당신이 사과할수록 당신이라는 존재의 무게는 가벼워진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심리학이다. 여성의 무의식은 남성의 확신과 안정성을 갈망한다. 그것은 예측 불가능한 세상에서 기댈 수 있는 등대와 같다. 당신이 불필요한 사과를 할 때 그 등대는 스스로 빛을 꺼버리는 것과 같다. 어둠 속에서 그녀는 안정감 대신 불안감을 느끼고 존경 대신 경멸을 느낀다. 이준과 서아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그들은 완벽한 커플처럼 보였다. 이준은 다정했고 서아의 의견을 항상 존중했다. 너무나도 존중했다. 어느 날 그들은 미래에 대한 사소한 논쟁을 벌였다. 이준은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고 싶었고 서아는 안정적인 직장을 원했다.
둘 다 타당한 의견이었다. 논쟁이 길어지자 이준은 서아의 얼굴에 떠오른 실망감을 견딜 수 없었다. 그는 갈등이 싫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꿈을 한 수 접었다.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내가 너무 위험한 생각을 했나 봐. 미안해. 그 순간 방 안의 온도가 2도는 내려간 것 같았다. 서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이겼지만 승리감을 느끼지 못했다. 대신 알 수 없는 공허함을 느꼈다. 자신의 남자가 자신의 의견 한마디에 너무나 쉽게 부서지는 것을 보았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변했다. 서아는 이준의 의견을 더 이상 진지하게 듣지 않았다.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 그녀는 이준이 아닌 친구들에게 먼저 물었다. 그녀는 그를 사랑했지만 존경할 수는 없었다. 사랑과 존경은 다른 것이다. 사랑은 감정의 영역이지만 존경은 힘의 영역이다. 이준은 계속 사과했다. 사소한 일에도 그녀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두려워서. 그는 관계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라 믿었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무덤을 파고 있었다. 진실을 마주하라. 당신이 사과해야 할 때는 당신이 틀렸을 때다. 당신의 행동이 당신 자신의 가치관이나 원칙을 어겼을 때다. 약속을 어겼거나 거짓말을 했거나 그녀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다. 이때 하는 진정한 사과는 당신의 힘을 회복시킨다. 그것은 당신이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책임질 줄 아는 강한 남자라는 증거가 된다. 이것은 존경을 불러일으킨다. 하지만 당신의 의견, 당신의 신념, 당신의 존재 자체에 대해 사과하지 마라. 그녀의 감정을 달래기 위해 당신의 진실을 희생하지 마라. 그것은 관계를 위한 희생이 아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배신이다. 당신이 당신을 배신하는 순간 그녀가 당신을 존경할 이유 또한 사라진다. 당신의 권력은 그녀를 통제하는 힘이 아니다. 당신의 감정, 당신의 현실, 당신의 중심을 통제하는 힘이다. 당신이라는 배의 선장은 당신이어야 한다. 변덕스러운 파도나 바람이 아니라. 갈등을 두려워하지 마라. 의견 충돌은 관계의 죽음이 아니라 서로의 경계를 확인하고 조율하는 과정이다. 당신의 경계가 무너지면 당신의 세계도 무너진다. 그러니 다음에 미안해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오를 때 잠시 멈춰라. 스스로에게 물어라. 나는 나의 행동에 대해 사과하는가? 아니면 나의 존재에 대해 사과하는가? 전자는 당신을 강하게 만들고 후자는 당신을 파괴한다. 당신의 권력은 당신의 손에 달려있다. 사과 한마디의 무게를 이해하는 그 순간 당신은 모든 것을 되찾을 수 있다.